파이코인, 혁신인가 환상인가? 우리가 외면할 수 없는 불편한 진실. 역사와 문명, 과학과 예술. 인류는 언제나 긍정과 부정의 충돌 속에서 진보해왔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또 하나의 새로운 충돌 앞에 서 있다. 이름하여 파이코인. 전 세계 수천만 명이 채굴하고 기대하며 바라보는 이 프로젝트는 과연 진짜 미래를 향한 여정일까, 아니면 또 다른 희망 고문일 뿐일까? 솔직히 말해보자. 나도 믿고 싶었다. 파이코인의 미래, 3달러는 돌파하고 언젠가는 10달러도 가능하리라는 희망. 하지만 말이다. 그 전에 상장 폐지 혹은 먹튀가 먼저일 수도 있다는 불안, 그 그림자도 지울 수가 없다. 이 갈등은 단지 나만의 고민일까? 아니다. 수많은 유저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긍정과 부정 사이에서 마음을 후빈다. 이 프로젝트, 진짜 대중의 이해와 소통이 절실하다. 긍정은 충분히 들었다. 이제는 부정의 진실을 직시할 시간이다. 거래소들의 외면, 파이를 왜 등록하지 않을까? 바이낸스, 업비트, 빗썸, 우리가 기대한 메이저 거래소들. 그런데 왜 이들은 파이를 외면하는가? 기술력이 의심될 만큼 미비한 것인가? 아니면 프로젝트 자체의 신뢰가 바닥인 것인가? 아무리 낙관적으로 봐도 상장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느껴질 정도다. 블록체인은 탈중앙화와 신뢰가 생명이다. 그런데 파이코인은 전문가들은 끊임없이 묻는다. 기술은 있는가, 공개는 투명한가? 지금껏 우리는 니콜라스의 말뿐인 비전을 믿고 있었다. 하지만 실질적인 기술 발표나 코드 오픈, 업데이트 내역도 미비하다. 그저 기다리라는 말뿐. 채굴이 끝나도 지갑으로 자동 전송되지 않는 코인. 수동 승인 없이는 내 자산이 내 것이 되지 않는다. 애초에 블록체인 기본 개념에 어긋나는 구조다. 개인 지갑이 아닌 서버에 갇힌 자산, 이게 진정한 가상화폐인가? 1년 이상 채굴한 사용자들이 수두룩하다. 이들이 KYC, 신원인증을 통과했으면 당연히 코인을 받아야 한다. Referral 보상도 지급되어야 한다. 그런데 불투명하다. 약속된 일정도 결과도 공개된 게 없다. 미통과 물량은 소각한다더니 그마저도 말뿐이다. 해커톤 페스티벌 오케이, 좋다. 하지만 그것이 전부다. 코어팀이 직접 해낸 건 아무것도 없다. 수많은 유저와 개인 사업자들이 열정을 쏟았지만 돌아온 건 폐업과 실망뿐. 진짜 비즈니스 확장을 위한 움직임은 어디에 있는가?
생태계가 주가를 결정한다는 말, 이제는 안 믿는다. 열심히 P2P 상점 만들고 결제 시스템 개발한 사람들, 지금 어디 있나? 대다수는 손해만 보고 철수했다. 생태계는 성장하기는커녕 붕괴 일보 직전이다. 벌써 이달이 지났다. 그런데 1달러도 제대로 안착 못한다. 왜? 투자자들은 의심하고 있다. 코어팀 물량이 곧 쏟아질 거다. Referral 보상이 시장에 풀린다는 무성한 소문들이 투심을 무너뜨리고 있다. 그럼에도 공식 입장은 없음. 또다시 침묵. 또다시 불투명. 정말 솔직하게 말하자. 내가 거래소 사장이라도 파이 안 받는다 생각해봐라. 코어팀 물량이 언제든지 던져질 수 있다. Referral 물량까지 쏟아지면 가격은 0.1달러도 안 될 수 있다. 이런 리스크를 거래소가 감당하겠나? 수수료 몇 푼 벌자고 신뢰 잃고 집단 소송 걸릴 위험을 왜 감수하겠는가? 바이낸스나 업비트가 파이를 안 받는 이유, 그들은 바보가 아니기 때문이다. 파이코인을 사랑하는 사람일수록 냉정해져야 한다. 긍정은 이미 충분하다. 하지만 지금은 불편한 진실을 외면하지 말아야 할 때다. 기술은 있는가? 투명한가? 미래가 있는가? 혁신인가? 환상인가? 이 질문에 답할 시간이다. 우리의 시간과 노력, 그리고 자산이 걸려있다. 이제는 감정이 아니라 사실과 구조로 판단하자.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의 상식과 직관을 믿어라. 엑스파이였습니다. 아디오스.